이 실크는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전 세계 2%밖에 되지 않는 정말 극소량 나오는 최고급 실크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진짜 이거는요 끊어지질 않아요. 그리고 정말 머리카락보다 더 가는 필라멘트사예요. 자, 여러분 진짜 여러분이 그 시장에서 봤던 것들은 이렇게 작아요. 누에가. 그러니까 누에고치가 이렇게 작아요. 근데 우리 거는 이거의 2배예요. 왜냐면 여기는 누에가 한 마리, 여기는 쌍봉이라 그래갖고 여러분 소리 들리세요? 두 마리가 있어요. 두 마리 소리. 예, 그래서 두 마리씩 들어가 있어서 누에고치가 커요. 크니까 이 안에서 뽑아내는 실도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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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kg 끊어지지 않고 2kg.
끊어지지 않게.
근데 이런 누에고치는 이렇게 만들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특별한 기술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전 세계 생산량이 많지 않다라는 거예요.
때문에 이렇게 자신 있게 지퍼를 달 수 있어요.
한 판 한 판 이어지는 게 없고 덧붙인 것도 없고 그냥 한 판이고요. 얘가 파이 보세요. 여기 보시면 한 겹, 여기 두 겹, 여기 세 겹, 여기 네 겹. 여러분 퀸 사이즈 기준으로 총 24겹이나 돼요. 그러니 여러분 이 안에서 얘가 품고 있는 공기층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러니까 내 체온을 얘가 다 감싸주고 있기 때문에 한겨울에도 진짜 여러분 오히려 새벽녘에 더 따뜻해요, 얘는. 예, 체온이 내려가는 새벽녘에 얘는 더 따뜻합니다. 이게 실크예요. 이게 최고급의 실크입니다. 보이세요? 여러분이 배송받으시면 지퍼부터 여시고 우와! <laughs> 좋다. 옛날에 그 실크가 옛날 그 고대 그 황실에서 그 왕손이 태어나잖아요. 그러면 이 솜에다가 다 가둬요. 이 실크 솜에다가. 왜 그러냐면 이 실크 솜은요, 아시죠? 집먼지 진드기가 살 수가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집먼지 진드기가 살 수가 없습니다. 옛날에는 이도 많고 벼룩, 빈대 뭐 이런 거 얼마나 많아요. 그것도 이 실크를 못 뚫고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그 눈에 보이지 않는 집먼지 진드기 때문에 맨날 걱정이시잖아요. 근데 실크 이불을 덮으시면 집먼지 진드기가 뚫고 내 몸을 공격할 수가 없어요.
살 수 없는.
퀸 사이즈거든요. 이 안에 실크솜 중량은 1500g이고요. 3way, 3way 4계절 내내 씁니다. 4개 내내 씁니다라고 하는 게 뭐냐면 이불이 두 채예요. 지금 이거 이불 한 채처럼 보이죠? 근데 이불이 두 채입니다. 자, 어떻게 두 채가 되냐? 예, 철이 0이 합체했다가 철이 0이 분리하는 거야.
<laughs>
<laughs> 분리. 왜냐면 여기 가장자리에 지퍼가 달렸어요.
지퍼가 있어요. 지퍼를 열어요. 자, 이 지퍼도 너무 잘 만들어졌어요.
네.
닫아보고.
예. 지퍼 진짜 좋은 지퍼 썼어요. 그래서 열면 짜잔.
지퍼를 열면 자, 1500g의 저희 이불이 500g 퀸 사이즈 경우에요. 500g과 1000g으로 나뉘어집니다.
맞아요.
예.
그래서 사실 올여름 너무 더워서 주무실 때 에어컨 항상 켜고 주무셨잖아요.
네.
에어컨 바람에도 여름에도 사용하실 수 있게 이 좋은 실크인 걸 아는데 나는 이제 사계절 덮고 싶다는 분들 때문에 직접 3way를 만드셔서 500은 여름에 덮으시거나 아니면 땀 많은 아이들이나 아니면 남편분들 땀 많으신 분들은 가볍게 하나를 덮으실 수 있고요.
네. 네.
쫙 다 열어집니다.
예.
그리고 1000g.
지금 1000g짜리. 그러니까 하나는 500g짜리 이불 하나, 그 다음에 1000g짜리 이불 하나. 그리고 지금 영양사 언니가 얘기한 것처럼 500g은 땀 많은 우리 남편, 아니면 여름에 덮으시고, 두툼한 이 1000g짜리 요거는 진짜 여러분 간절기. 지금 덮으면 딱이야.
봄, 가을. 지금 제가 그렇게 덮고 있어요. 그러니까 갱년기가 되면 잠이 왜 그렇게 안 와요?
네.
그리고 침대를
뭐 영양사 언니가 지금 갱년기를 얘기하는 거야? 나는 진짜 갱년기 나 너무 심하잖아.
네, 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갱년기에 침대를 나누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싱글로 싱글로. 왜냐면 옆에서 이불을 살짝 당겨갔을 때 그 뒤척임 하나에도 잠이 깨면 잠을 못 자요. 그렇기 때문에 사이즈를 두 개로 나눠가지고 하나는 남편, 하나는 내 거, 아니면 딸 하나, 아들 하나 이렇게 나누셔도 너무 좋아요.
그니까요. 여러분 이불 한 채개를 샀지만 이게 지퍼를 가지고 분리시키면 이불 두 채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 겨울에 엄청나게 춥대요. 자, 추운 겨울날은 500g하고 1000g짜리를 딱 합쳐서 지퍼를 잠그면 돼.
지퍼 잠그는 거죠.
지퍼를 잠궈 이렇게. 지퍼를 딱 닫아. 그러면 두툼한 두툼한 겨울 이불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이거는 꼭 쓰세요. 사계절 내내 쓰고 평생 쓰는 거예요. 여러분 요렇게 갑니다.
이렇게 퀸 사이즈, 싱글, 라지 킹 모두 이렇게 보내드려요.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 너무 좋아. 네.
근데 커버 하나도 되게 정말 예쁘게 너무 잘 만드셨어요.
네. 여러분 진짜 제가 요렇게 만들기 때문에 요 안에 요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하고 요 안에 이불 커버랑 베개 커버 두 개 이렇게 같이 들어가 있어요. 요거는 그레이, 요거는 바닐라 화이트 요렇게 갑니다. 보세요. 지금 이 코지 그레이 요것도 면 60수예요. 그리고 이불 이렇게 베개 커버 두 개까지 같이 줘요.
네, 퀸 사이즈를 사시면 이 코지 그레이와 베개 커버 두 개, 싱글은 베개는 하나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요 바닐라 화이트를 드리는데요. 바닐라 화이트는 요런 느낌입니다.
그렇게 우아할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이게 실크냐고 좀 많이.
왜 있잖아요. 이렇게 추운 화이트가 아니라 따뜻한 바닐라, 부드러운 바닐라 화이트.
요즘은 침실 인테리어도 그렇게 중요하잖아요.
네.
막 화려한 디자인보다 우리 집 침실을 조금 더 고급스럽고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릴 수 있게. 그래서 이 컬러 두 가지를 모두 받으셔서 하실 수 있는데, 물론 세탁이 가능하게끔 두 개 드리는 이유도 있지만 이번에 또 우리 3way잖아요.
네.
사실 대표님 여름에도 덮고 싶다.
맞아요.
나 이거 조금 더 얇은 거 없을까요?
아, 네.
되게 문의를 많이 주셨는데
요거 정리 다시 하고 제가 그러면 보여드릴게요. 3way가 뭔지도 좀 보여드릴게요. 덮는 게 중요하지.
덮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내가 그랬잖아. 팬티바람으로 이것만 덮으시라고. 그냥 단백질로 케어받는 거예요. 내 몸이 얘가 하루 종일 힘들었잖아. 여러분 화상 입었을 때 가짜 살 되잖아요.
맞아요.
그게 실크예요.
실크예요. 네.
여러분 뭐 찢어졌잖아요. 살이 찢어졌잖아요. 꼬매잖아요. 그게 실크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요즘에 그 이 실크 이거를 나노화 이렇게 해갖고 분자해갖고 그 화장품 원료로 정말 비싸게 팔려요.
화장품. 맞아요. 너무 비싸요.
예, 예.
그런데 이거를 덮고 자니.
그것도 있어. 이 실크를 가루로 내요. 가루를 내갖고 파우더처럼 먹어요. 왜 먹냐면 그 항산화제로.
아,
건강식품으로 실크 가루, 누에 가루를 먹는다, 누에고치 가루를 먹는다니까요. 누에고치를 가루를 내갖고 먹어요. 파우더로. 그게 왜 늙지 않는 파우더라고. 그 정도로 여러분 이 실크는요 진짜 우리 몸하고 너무 가까운 거기 때문에 그냥 덮으세요. 땡스소윤, 예, 박소윤 대표가 베러베딩에서도 여러분의 사랑을 듬뿍 받는, 진짜 고맙다는 말 진짜 전 많이 들을 것 같아요. 왠 줄 아세요? 앞으로 이 실크솜은요 더 비싸져요. 솜 자체가 실크솜 이 정도 그레이드는요 더 비싸져요. 왜냐하면 이 지표 생물이기 때문에 뽕나무에 농약을 주잖아요. 그러면 누에가 다 죽어버려요.
살 수 없잖아요.
누에가 다 죽어버려요.
맞아요.
그러니 계속 청정지역으로 가고, 여기 지금 기계가 하는 건 단 하나도 없어요. 다 사람 손이 합니다. 다 사람 손이 하기 때문에 인건비가 계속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비싸지는 거예요. 비싸질 일만 남은 거예요. 이불 안에 들어가 있는 솜이 진짜 끊기지 않잖아요. 무슨 원단 같지 않아요? 구름 같지 않아요? 이게 여러분 그 이불에 들어간 거예요. 진짜 구름 같죠?
근데 사실 실크를 잘못 사시면 단모를 사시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러면은 끊어지잖아요.
예.
그리고 우리가 화학솜 같은 경우에는 아, 네.
비싸. 자꾸 놀리지 마. 너무 비싸. <laughs> 진짜 내 마음이 아파.
화학솜 같은 경우에는 타버리잖아요, 대표님.
<laughs> 요 끝만 보여주자.
얘는 태우면 머리카락 나는 냄새가 단백질이기 때문에 머리카락 타는 냄새가 나요.
예. 끊기지 않고 끊기지 않고 끊기지 않고 쭉 갑니다. 얘가 몇 킬로까지 간다고요?
1.5km.
1.5킬로 이상을 갑니다. 끊이질 않아요. 그러니 여러분이 30년, 40년을 써도 솜틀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 상태로 갑니다. 퀼팅 처리가 안 돼도 얘가 지금 보이시는 요 한 판, 이 한 판 이대로 여러분이 30년, 40년을 가는 거예요. 이런 실크솜은요, 우리나라에 아무리 우리 집 양잠했어요. 우리 집 옛날에 실크 만드는 양잠도 했잖아요. 하시는 분들이 봐도요, 허! 이런 솜이 어딨어요? 이거 지금 허! 세상에 이런 실크는 도대체 어디서 구해요? 막 이러실 거예요. 그 정도로 정말 최고급의 실크, 가장 고가의 실크를 여러분이 가져가시는 거예요. 이거보다 더 좋은 실크는 없다라니까요. 이게 최고급이에요.
필요하신 분들은 얼른 담으셔서 아, 내가 여태까지 덮었던 잠의 숙면의 질과 이렇게 다르구나. 잠이 이렇게 중요하지? 이런 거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